안녕하세요. 전세대 농협 조합원분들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꿔드릴 실전농업운동 건강주치 한의사 권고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신현동입니다.
농번기로 한창 바쁠 때다 보니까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건강을 잘 관리해야 할 때죠. 과도한 육체 노동으로 질병에 대한 관리가 소홀하면 농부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농부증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농부증은 오랫동안 농업에 종사하면서 축적된 육체적, 정신적 장애 증상들을 말하는데요. 주요 증상으로는 어깨 결림, 요통 등 고혈압이나 심근장애, 손발 저림 등 순환기적인 증상, 비닐하우스 내에서 작업으로 인해서 호흡곤란이나 불면증, 신경증 등 정신과적인 증상을 꼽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신경통이나 몸살로만 생각해 농부증을 키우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실전 농업운동 콘텐츠를 통해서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해 보시고 꼭 정기적인 건강진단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건강 고민이 건강상담소의 문을 두드렸을지 사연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잣하고 꿀하고 온라인으로 판매 송장 출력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컴퓨터하고 핸드폰으로 보면서 하니까는 눈이 굉장히 피로해요. 택배 과정에서 뭐 클레임이 발생했을 때는 처리해 드려야 되는데 그게 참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업무로 많이 바쁘실 텐데 잠은 어느 정도로 주무세요?
뒤적거리다가 한두 시경에 드는 것 같고요. 잠자기 전에 이제 잣 마케팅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블로그를 하는데 굉장히 눈이 피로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잠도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눈이 엄청 피곤할 때는 손을 이렇게 비벼갖고 따뜻하게 해서 눈 마사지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좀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깊은 잠을 못 자요. 아유, 잘 안 보이네. 뿌옇고. 어깨도 아프고 손가락도 아프고 그래요. 더우니까는 문도 열어놓고 자고 그러는데 또 풀벌레 소리 그런 것 때문에 신경이 쓰여갖고 아침에 기운이 없어갖고 영양제 찾게 되고 그래요. 잔 일을 하는데 신경 쓰는 일이 엄청 많아요. 잠 잘 자는 비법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사연을 보내주신 농업인분의 경우는요, 반복적인 동작을 하고 일에 대한 걱정이 수면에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불면증의 원인을 잡념과 걱정이 너무 많아서 잠들기 어려운 사려과다, 정신적 충격 혹은 예민함이 지속되면서 잠들기 어렵고 자주 깨는 심담허겁, 과도한 노동과 성생활로 속열이 조장된 음허내열, 또 오랜 시간 스트레스를 받아서 심리적 압박과 울체가 심화된 간기울결 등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불면증의 원인을 찾았으니까 해결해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연을 보내주신 농업인분처럼 밤에 잠을 못 이루신다면 똑똑하게 꿀잠 자는 나이트 루틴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어떤 걸까요?
수면을 방해하는 요인을 찾는 겁니다. 잠을 설치는 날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업무의 효율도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쾌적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꿀잠을 자는 환경을 조성한 다음엔 뭘 하면 좋을까요?
네, 잠들기 3시간 전에는 음식물 섭취를 자제하는 건데요. 고열량의 음식은 먹는 그 순간에는 행복하겠지만 꿀잠을 자는 데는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그런데 배고프면 잠이 잘 안 오기도 하잖아요. 더군다나 고된 노동을 하는 농업인들 경우에는 밥을 먹고 돌아서도 허기가 채워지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멜라토닌이 풍부한 바나나나 키위, 타트체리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멜라토닌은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데요. 잠이 들고 깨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멜라토닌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섭취하는 게 똑똑하게 꿀잠을 잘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술을 마시는 것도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될까요?
적당량의 알코올이 몸을 이완시켜서 잠을 들게 하는 건 사실인데요. 내성이 생기면 2잔, 3잔을 마셔야 잠이 오는 악순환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과도하게 알코올을 섭취하면 각성작용을 일으켜서 깊은 수면을 오히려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가볍게 마실 수 있는 음료나 차가 좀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바로 치자의 겉껍질과 씨앗, 그리고 양파 껍질을 함께 우려낸 치자 양파 껍질 차인데요. 양파에는 알린, 알리신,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해서 진정작용을 도와줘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치자는 우리 몸에 불필요한 화를 끄는 힘이 좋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울화가 쌓여 있어서 불면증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도 자주 사용되는 약재로 이 두 가지 재료를 함께 우려낸 치자 양파 껍질 차를 취침 전에 커피 한 잔 분량으로 드시면 꿀잠을 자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따뜻한 성질을 지닌 양파 껍질과 차가운 성질을 지닌 치자 껍질을 함께 사용함으로써 부작용과 불편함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치자 껍질과 양파 껍질을 함께 사용하시길 권해드리는 겁니다. 수면은 우리 몸에 다양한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잠을 잘 자고 올바른 수면 습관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점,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농업인분들, 오늘은 꼭 꿀잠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